안녕하세요. 셀트리온 소액주주연대입니다. 금일 오전 셀트리온 헬스케어에서 자기주식 취득 결과 보고서가 공시로 올라왔습니다. 내용을 살펴보면은요. 2022년 1월 10일 날 취득을 결정하였다는 공시가 올라왔었고요. 1월 10일부터 4월 10일까지 약 3개월에 걸쳐서 취득을 하겠다라고 보고가 올라왔었는데 1월 14일부터 실제 2월 16일까지 해서 취득이 완료되었습니다. 취득 내용을 살펴보면은요. 1월 13일, 14일부터 실제 이제 취득이 되었고요. 주문은 13일 날 10만 주를 주문했지만 13일은 취득한 수량이 없고요. 실제 취득은 14일부터 2월 16일까지 총 67만 3,854주를 취득했고요. 그리고 취득가액 총액을 보면은 434억 원어치를 취득했습니다. 자기주식 취득 결정 보고서를 보면은 결정에 대한 것들을 확인을 해보면은 67만 3,854주를 취득하겠다라고 공시를 했었고요. 총 취득 예정 금액은 500억 원이었는데 취득 주식을 모두 다 조건에 충족했기 때문에 결과 보고서를 올린 것 같고요. 취득 내용을 살펴보면은 조건을 충족했다. 67만 3,854주를 모두 취득했다. 그래서 취득 후 자기 주식 등의 보유 상황을 보면 보유 주식은 241만 59주고요. 비율로 보시면은 1.6%, 그리고 총 가액으로는 이렇게 100만, 1000만, 억, 10억, 100억, 1719억 6천만 원 총 가액이고요. 그리고 이제 신탁 계약에 의한 보유 상황은 없기 때문에 실제 이제 보유 주식은 1.6% 241만 주가 되겠습니다. 그리고 취득 전후 최대 주주의 보유 주식 변동 내역은 셀트리온 홀딩스가 최대 주주이며 이 최대 주주의 주식 변동은 없습니다. 네, 이상 셀트리온 헬스케어에서 올라온 공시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